어디?
강원도 원주 원성군 부여면.
아, 원주에?
네.
난 영일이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연이 되는 거지.
그 넘으면 원주 넘으면 영일이고 그렇지.
네.
엄마가 앞장을 대신 했어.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잘 계셨죠? 코로나도 좀 잠잠하다가 다시 또 시작이 되고 또 독감도 오고 예방주사도 뭐 되니 안 되니 하고 아 정말 짜증나요. 오늘 우리 김나현 씨 얼마 안 있으면 60이 다 돼가는 나이예요. 너무 긴 세월을 지나고 고통을 받았고 몸도 너무 수술을 많이 했고 남편하고 자기의 최고의 보물이 자식이잖아요. 최고 사랑하는 보물을 먼 곳으로 보내고 그래도 신이 뭔지를 몰라서 여태까지 걸어오다가 몸이 너무 아프니까 또 오늘 내림굿을 하게 됐는데 아침에 이제 오전에 시작하기 전에는 제가 걱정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몸이 아픈 사람이고 척추를 수술을 대수술을 받았던 사람이고 한두 군데를 손을 댄 게 아니기 때문에 의자에 앉아서 신을 받는 상태가 됐는데 전번에 고춘자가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었죠. 의자에 앉아 받다가 정말 붕 날아갖고 신을 진짜 너무 잘 받았는데 오늘 우리 김나현 씨가 딱 끝짝이었어요. 정말 의자에 앉아서 받다가 본인이 스스로 일어서서 너무 잘. 우리 김나현 씨 평택시에서 자리를 잡을 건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김나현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용기도 덧붙여 떠다 주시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라이. 엄마가 살았을 때 정말로 신에 요만큼 한 점의 부끄럼 없이 닦았었던 분이야. 그래서 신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오는 거야. 우리 제자들은 조상들이 닦은 게 없으면 제자 길을 갈 때 너무너무 힘들어. 근데 부모 조상이나 후에 어른들이 너무 이렇게 진실하게 닦은 사람들은 신이 들어와도 아주 이렇게 수월하게 쉽게 잘 들어온다 그러지.
너무 잘한다. 수고 잘했어. 허리 아픈데 그거 서서 해도 되는데.
몸이 날아갈 것 같아.
너도 얹어줘야지. 야, 너도 같이 얹어줘야지. 얹어줘야지. 서서 해, 서서. 그렇지, 잘했다.
처음에는 막막했어요. 아무 생각도 안 나고. 근데 이렇게 내가 오늘 굿을 하다 보니까 신이라는 게 진짜 있구나 하는 걸 몸으로 느꼈고 지금은 마음이 편안해요. 처음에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걱정이 됐는데 지금은 걱정이 전혀 안 되는 게 이제 몸소 알았고 고춘자 어머님을 만나서 이렇게까지 좋은 인연으로 처음 마음 변치 않고 끝까지 열심히 열심히 해서 고춘자 어머님 얼굴에 먹칠 안 하겠습니다.
이제 선녀 춤 한번 출까요?
선녀 붙여주고.
그렇지,
부담 없이 놀아. 다 받았으니까.
그렇지.
부담 없이 노는 거다. 자.
맞추고.
잘한다.
아이고, 부끄러워요.
너무 잘한다. 예뻐요. <laughs> 너 엄마 징커서 드라마가 있나 말이야.
예뻐요. 아이고, 부끄러워요.
이쁘냐고 맞아. 야, 너 엄마 징커서 드라마가 있나 봐. 막 자꾸 이쁘냐고 불러.
저 별상에서 왔어요.
별상에서 왔어요.
별상에서 왔어요.
맞아요. 별상동자 별상선녀죠. 할아버지 할머니 잘 모시고 너무너무 잘 왔어요.
아이고, 잘한다.
알았죠?
아이고, 잘하고 예뻐요.
저 선왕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가봐요. 뭐라고 하는가. 밖에 나가서 인사도 하시고요.
어차피 신령님들 모실 것 같으면 진짜 했으면 나았을 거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여적지 안 하려고 버티고 버티고 이제는 막바지까지 와서 이렇게 했다는 게 너무 후회스럽고 진짜 받길 잘한 것 같아요.
전이야.
엄마는 내려앉고 우리 동자 선녀가 놀아줘야
알았지? 엄마를 그렇게 욕먹어줘야 돼.
네.
엄마가 말 안 하면 너 인간 머리만 쓰면 죽을 뻔했다.
잘못했습니다.
맞으면 틀리면 어떡하나 뭘까 머리 없으니까 처음부터 검은색이라고 자꾸 검은 하는데도 안 하고 있어.
까만색이 보였어요, 두런이.
그러면 나
딱 두 알이 보이는 거야. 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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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자꾸 입으로 떠드는데 엉뚱하게 얘기를 들어.
둘.
그러면 이거는 완전히 알았어? 신에서 하는 말만 들어. 알았어? 잘했어. 힘드니까 너무 많이 놀지 마.
그 세번에.
인사해.
<laughs> 잠깐만.
그래도 우리 선생님 연한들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화면에 너무 시커멓게만 나온다고요.
약간 나중에 다 분장할 거야.
입술틱 하나 봐. 입술틱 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까 그 끝나고 저것도 안 만졌는데.
정중하게 시청자들한테 인사해. 오래간만에 앉아서.
오랜만에 앉았으니까 자, 인사부터 큐.
안녕하십니까. 백호신궁 이다영입니다. 본인들의 사연이 많은 신굿을 여러 번도 들어와 봤지만 오늘 일을 해보고 나서 어머니하고 우리 감독님하고 여러분들에 의해서 제가 이 자리에 앉게 됐는데 저도 오늘 일을 하면서 느낀 소감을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참 적은 나이라고 보기 힘든 나이에 이 길을 들으셨을 때 얼마나 큰 용기를 내셨을까, 그동안에 얼만큼 힘들으셨을까, 오늘 제자님의 마음을 같이 헤아려 보니까 한편으로는 막막하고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고 우려했던 거와는 달리 너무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한편으로는 제가 감사드리고 너무 잘해주시니까 우리도 너무 수월했어요. 굿도 마찬가지고 남은 인생도 마찬가지고 남은 제자의 길, 남은 길이지만 시작하는 제자의 길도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잘 봐줄게.
미안해. 내가 먼저 가서 미안해.
미안해 아들. 못 지켜줘서 정말 미안해. 엄마가 못 지켜줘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죽고 나서 후회해, 엄마.
진호야.
죽고 나서 후회해. 정말.
엄마가 못 지켜줘서 미안해 우리 아들.
내가 미안해. 마지막까지 엄마 실망시켜서 미안해.
까만 옷 입고.
그렇지.
예, 맞아.
옷 입 갈아입혀.
까만 옷.
옷 갈아입혀라. 갈아입혀줘라.
군웅 오는 거. 가만 옷 입고 왔지? 자, 요거를 요렇게 지어야 돼. 요렇게 칼을, 요렇게 칼날을 살 손 얹고.
회상 선녀님 따라왔어요.
<laughs> 잘하네. 와, 잘하네. 잘하네. <laughs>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안녕.
제가
<laughs>
우리 엄마 도와줄 거예요.
수건 닦고. 그랬다. 많이 도와줘야 돼요. <laughs>
손님도 이만큼 모시다 줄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해줘. 그래요. 그렇게 해요. 알았죠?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요. 이뻐요. 그 할아버지,
엄마한테 나중에 아타 이만큼 사주라 그러세요.
그래요. 아, 사탕 사주라 할 거예요. 사주라 할 거예요.
장난감도 이만큼 사달라 그럴 거예요.
당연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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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주라 그럴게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다 왔어요?
네.
여기 이렇게 같이 지어요. 또 이게 또 주머니 떨어지면 누가 훔쳐가요. 다 왔어요.
네.
그러면 저 선왕 할아버지하고 산신 할아버지한테 이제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와요.
네.
너무 잘 오시게 해줘서 감사합니다고 와요. 대감님 내가 허리를 받고 신장님 내 허리를 받아. 바뀌는 니 혼자 안 바꿨어. 야나가 <laughs> 받아가자. 나와라 이쪽으로 다. 시다.